안녕하세요, 백호부동산입니다. 74 B타입이에요. 74 B타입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신발장, 팬트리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도 이렇게 신발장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 쪽에서 이렇게 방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방 하나에 붙박이 설치하셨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장하고 뭐 이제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방, 드레스룸, 그리고 자, 여기는 작은 방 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맞은편으로 자, 보시면은 욕조 이렇게 있고요. 74 이제 B타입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창이 이렇게 나 있고요. 돌아보면 자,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가다 보면 이쪽에 팬트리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보시면은 거실 사이즈 이렇게 되어 있고 창 크기 이 정도로 되어 있고요. 자, 주방 보시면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장 하나 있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그리고 자, 싱크대 부분 보여드릴게요. 싱크대 부분 있고 이쪽에 싱크대 바로 위쪽에 큰 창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보시면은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보시면은 안방에 베란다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이제 실내기실 있고요. 이분은 안방에 이제 장을 옵션으로 하신 거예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안방 드레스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있고 안방 화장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대 부분 볼 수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 이제 74 B타입이고요. 요거 이제 평면 한번 보셨으니까 요거 실제로 이제 보시고 싶으신 분은 한번 전화 주시면은 저희 친절하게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